안녕하세요. 맹물TV 윤태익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게 잘 계시죠? 오늘은 독수리 성격과 부엉이 성격과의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독수리 성격은 몇 번 유형이죠? 삼 번 유형이고요. 부엉이 성격은 몇 번 유형이죠? 에니어그램 오 번 유형입니다. 자, 독수리 성격은 머리형적 가슴형이고요. 부엉이는 머리형적 머리형이에요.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? 궁합이 머리가 하나, 둘, 셋, 그리고 가슴이 하나. 그럼 전략과 기획은 많은데 뭐가 없어요? 장형 기운이 좀 약간 부족하죠. 행동력이 약간 부족하죠. 그 행동력을 누가 커버해야 될까요? 그렇죠. 독수리 성격이 좀 더 행동력을 좀 내야 되겠죠. 근데 이 커플은요, 둘 다 머리 머리 기능이 있어서 지적인 거예요. 그래서 둘 다 유능해. 예, 둘 다 자기 개발에 또 관심이 많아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씨이오와 전략가의 만남이다. 씨이오는 몇 번 유형이죠? 삼 번의 독수리 유형이 씨이오 감이겠죠? 그러면 지장, 전략가는 그렇죠. 오 번 유형이 전략가 타입이죠. 그 다음에 이 공통점은 뭐냐면 이 사람들은 일할 때 감정을 절제할 줄 알고요. 스케줄 관리를 잘해요. 그게 또 공통점이라서 서로 끌리게 되죠. 그러면 이 독수리 성격은 왜 부엉이 성격한테 끌릴까요? 크, 부엉이 성격 두뇌 회전이 빠르죠. 아는 게 많죠. 또 내가 하는 일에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내가 일을 하고 밖에서 활동하는 거를 인정해 준다는 거죠. 그리고 감정 절제도 잘해주고 전략적 지원도 잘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거기다 또 차분하죠. 조용하죠. 그러니까 그냥 삼 번 독수리 성격이 오 번 부엉이 성격한테 샥 끌리는 거예요. 어우, 너무 좋아. 내가 막 띄우면 너는 뒤에서 보조해주고 너무 좋아 이러는 거죠. 그러면 오 번 부엉이 성격은 삼 번 독수리 성격 때 뭐가 끌렸을까요? 아이고, 일단 힘이 좋잖아요. 에너지가 넘치잖아요. 뭔지 막 바쁘게 다니고 뭘 일을 벌려서 하고 그렇잖아요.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이야. 하면 된다. 그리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알아서 일 처리하잖아요. 그러니까 의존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거야. 독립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탁탁 하고 딱 보니까 어떻게 유능하잖아요. 자신의 일이 바빠가지고 또, 어, 이 부엉이한테 뭘 해달라 뭘 해달라 요구도 하지 않아. 그래서 서로가 끌려. 그러다가 잘 지내는데 부정적 성격이 드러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부딪히겠죠.
자, 삼 번 독수리 유형은 오 번 부엉이한테 뭘 부딪힐까요? 아, 이놈 그 외모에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. 어디 모임 좀 가자 그러면 안 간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좀 먼저 꿈 좀 크게 좀, 좀 성공을 향해서 야망을 좀 키워야 되는데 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이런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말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늘 또 혼자 있길 좋아하고, 그래서 어디 좀 갔을 때 내 이미지를 위해서 좀 외모 좀 신경 쓰고 내가 좀 원하는 사교적 모임 좀 가잔 말이야 이러고 이제 다투겠죠. 자, 오 번 유형은 또 왜 또 짜증나고 그럴까요? 삼 번 유형한테, 아유, 삼 번 유형은 너무 외모에 치중한단 말이에요. 자기 이미지 관리에 너무 또 하고 집 밖에 활동이 너무 많아. 거기다 또 명품 두른다 그러고 또 허영심이 있어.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람이 한 말, 저 사람이 한 말, 이 사람이 이렇게 하고 저 사람이 저렇게 하고 남들한테 어떻게 내 잘 보일까? 아, 이런 데 너무 신경을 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머리형이, 아우, 좀 너무 그러지 말어. 좀 차분해져 봐. 조용해져 봐. 좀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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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 좀 해줘 봐. 이런 거 아니겠어요? 근데요, 이 두 성격이 뭐가 많아요? 머리형에 차가운 기운이 많죠. 그러니까 이 차가운 기운이 발동되기 시작하면 집안이 냉랭해질 수가 있어요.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럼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삼 번 독수리 성격은 오 번 부엉이 성격의 사생활을 존중해 줘야 돼요. 근데 사교 모임 가자고 너무 그러지 말라고요. 이래라 저래라, 뭐 목표를 가져라, 좀 바삐 좀 뛰어라, 뭐 외부 활동 좀 해라, 뭐 이렇게 지적하면 오 번 유형은 더 말이 없어진다는 거죠. 자, 오 번 유형은, 아, 삼 번 유형이 좀 이미지 관리하고 성공을 향해서 나가는데 최소한 격식과 예, 예의는 좀 지켜줘야죠. 그 파트너의 이미지를 좀 살려주려고 시간 좀 내주고 또 꾸미기도 한번 해보는 거, 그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거예요. 안팎으로 역할 분담을 잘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일할 때 목표, 스케줄 관리, 효율적인 일처리를 잘하는 게 삼 번 유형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식은 누가 많아요? 오 번 유형이잖아요. 또 인맥은 누가 많아요? 삼 번 유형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과 지식이 합하고 지식이 쌓이고 사람이 쌓이니 돈이 절로 불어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사랑을 키워가고 애정을 키워가면 아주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맹물TV 윤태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